정치가 꼭 필요합니다. 지역에 관한 높은 이해도를 바탕으로 정부와 국회를 설득하며 정책을 신속하게 추진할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지역의 특색을 존중하는 발전 방향, 지역 주민과 상생하는 전략, 환경과 미래를 대비하는 준비성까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역 주민과 전문가가 함께 지역 현안에 대해 논의하는 이번 새로운 영등포 발전 전략과 과제 정책 토론회가 영등포 도약의 새로운 시작이 되길 기대합니다. 한 발자국 내딛기도 어려웠던 영등포역 앞을 걷기 좋은 거리로 변화시켰던 만큼 살기 좋은 영등포, 발전하는 영등포로 새로운 영등포 시대를 열어주십시오. 영등포 주민이 중심이 되어 민생을 고민하고 영등포의 내일을 찾아가는 새로운 선례를 만드는 정책 토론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토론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실질적이고 깊이 있는 토론으로 영등포 발전에 든든한 초석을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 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